어항 및 낚시 필수품인 집어제와 활성제의 환상적인 조합을 리뷰합니다. 강력한 효과를 가진 제품들을 상세히 분석하고 총정리합니다. 5위입니다. AZOO 슈퍼 바이오 박테리아 활성제가 수질을 맑고 건강하게 10% 할인된 9,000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한 수족관 환경을 위한 필수템. 원가 10,000원. 4위입니다. 경원산업 새우가루 떡밥 첨가제 경원떡밥으로 짜릿한 손맛을 경험하세요. 26% 할인된 1,830원의 득템 찬스. 어부들의 필수템. 뛰어난 효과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수광산업 금비어. 바다낚시의 즐거움을 더해줄 강력한 집어제. 고농축 한방 약술로 물고기를 유혹하세요. 44% 할인된 가격으로 낚시 실력 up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999피싱 루어 초강력 집어제로 짜릿한 손맛을 경험하세요. 개화량이 풍부한 고농도 첨가제가 쭈꾸미, 문어, 민물고기까지 유혹합니다. 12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낚시의 즐거움을 만끽하세요. 1위입니다. SEONGJINCHI 낚시떡밥 첨가제로 짜릿한 손맛을 경험하세요. 과일향과 과산 첨가제가 조화를 이루어 어류의 입맛을 돋우고 놀라운 조과를 선사합니다. 지금 34% 할인된.